어린 강아지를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좋은 점도 많지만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할 거예요. 그중 가장 먼저 와닿는 문제가 바로 강아지의 배변 실수인 경우가 많을 겁니다. 다른 강아지는 배변 패드 혹은 배변판에 잘만 가린다던데 왜 우리 강아지는 온 집안을 화장실로 만드는지 고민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돌봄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강아지를 처음 데리고 오면 그 작은 생명체가 집안을 총총 걸어다니는 게 정말 사랑스럽죠. 그런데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온 집안을 화장실로 쓰기 시작할 거예요. 강아지 성향에 따라서 별다른 교육 없이 화장실만 만들어놔도 알아서 잘 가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강아지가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엔 조금의 교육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강아지는 기본적으로 생활 동선에서 조금 벗어난 위치, 다양한 냄새, 그리고 기존 바닥과는 다른 다공성 표면에 배변하는 걸 선호합니다. 하지만 새끼 강아지는 괄약근이 약해서 원하는 위치를 찾기 전에 힘이 풀려서 배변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생활 반경이 넓어질수록 여기저기 배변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울타리를 통해서 생활 반경을 제한을 하기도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울타리를 쓰기보다는 집안 곳곳에 배변 패드를 두는 걸 추천합니다. 새끼 강아지의 생활 반경 곳곳에 배변 패드를 둬서 강아지가 배변 장소를 찾으려고 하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배변 실수를 하게 되면 조용히 치우고 배변 패드 위에 배변을 하게 되면 칭찬을 해주세요. 당장은 잘 못 가릴 수도 있지만 배변 패드를 인식하게 되고 자라면서 배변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점점 배변을 잘 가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어린 강아지 배변 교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타이밍입니다. 성견 배변 교육을 할 때도 타이밍이 중요하지만 아기 강아지는 배변을 오래 참지 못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더 중요하고 더 쉽습니다. 성견 배변 훈련할 때는 kennel에서 몇 시간 쉬게 한 후 나오게 해서 바로 배변 패드로 데려갈 수 있지만 어린 강아지는 그렇게 하다간 kennel 안에서 배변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추천하진 않습니다. 아기 강아지는 수시로 배변 활동을 하지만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타이밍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긴 잠을 자고 일어난 직후와 식사 직후입니다. 강아지가 자고 일어났을 때나 식사를 한 다음 바로 배변 패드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머무르게 해주세요.
배변 패드 위에 올라간 강아지가 스스로 냄새를 맡으면서 뱅글뱅글 돌며 배변 위치를 찾는 경우도 있을 거고 신경 안 쓰고 움직이는 경우도 있을 건데요. 스스로 배변 위치를 찾는다면 조금만 기다리면 배변 패드 위에서 예쁘게 배변을 할 거예요. 그러면 칭찬을 해주시고 배변 패드에서 내려오면 보상을 해주세요. 하지만 스스로 배변 위치를 찾는 게 아니라 신경 안 쓰고 걸어 다니면서 배변 패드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나오는 방향에서 몸으로 슬쩍 막아주거나 배변 패드를 손으로 툭툭 건들면서 강아지의 관심을 배변 패드로 돌리는 겁니다. 계속 막아주고 배변 패드로 관심을 유도해도 강아지가 반응을 안 하고 밖으로 나가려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럼 바로 다른 위치에 있는 배변 패드로 유도해주세요. 처음 데리고 간 배변 패드의 위치가 불편해서 배변을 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강아지가 배변 습관이 생길 때까지는 여러 군데 배변 패드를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가 배변 패드에서 배변 활동을 하는 게 익숙해지면 배변 패드를 하나씩 줄여가는 거죠. 이렇게 일어난 직후, 식사 직후에 배변 패드로 데리고 가서 배변 활동하는 걸 반복하다 보면 어린 강아지도 습관이 생길 거예요. 자고 일어나거나 식사 후에는 바로 배변 패드로 가야 한다고 말이죠. 그리고 배변 패드로 가서는 배변이 급하지 않더라도 습관적으로 배변을 하게 될 거예요. 아기 강아지는 배변 훈련을 할 때 금방 잘 가리는 경우도 많지만 교육을 해도 계속 배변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배변 환경을 잘 만들어 놨고 교육을 했는데도 계속 실수를 한다면 강아지의 행동 반경이 너무 넓은 건 아닌지, 그리고 강아지가 배변 패드를 찾아가기 전에 힘이 풀려서 배변 실수를 하는 건 아닌지 살펴보세요. 어린 강아지는 화장실을 이해하기 시작했지만 아직 괄약근 근육이 약해서 배변 실수를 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강아지의 활동 반경을 제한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될 문제인데 보호자님이 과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호자님이 과한 스트레스를 받다가 배변 실수한 강아지를 혼내기라도 하면 만들어지고 있던 배변 습관도 무너질 수 있으니 강아지의 배변 실수를 보더라도 절대 혼내지는 마시고요. 인내심을 가지고 배변 실수를 했을 때는 조용히 치워주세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절대 멍청하지 않고 심술을 부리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조금 헷갈리거나 신체적으로 덜 성장했기 때문에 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